야, 이 대가리 바다, 바다구이야?
음. 우리 지금 이 시간에 어디 가지?
우리 지금 이 시간에 축구 보러 간 게 아니고 인천에 소래포구 가가지고 조개구이 좀 먹으러 가잖아, 임마. 절대 축구 때문에 간 거 아니야? 나 지금 이 시간에 퇴근해가 간 거 아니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조용히 시끄러워, 임마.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laughs> 야, 근데 비, 비도 오고 날씨 좋다. 이.
비가 너무 많이 온다.
자, 대구.
응.
조심하세요.
맛이 어때?
와, 맛있지?
배 안 고프다며 엄청 잘 먹네.
야, 왜 많이 잘 넘어가네.
응.
<laughs> 매콤하게 뭐 오랜만에 먹는다.
응.
바람처럼 스쳐진 내 맘 몰라. 한순간 모든 것이 싫어도 Say goodbye. 랩만 자꾸 나와. 노래 좋다 이거?
난 이 노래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알게 될 거야. 아직도 노래 모르겠지 이거?
응.
되게 많이 들어봤어 이 노래.
아니.
안 들어봤어?
응.
이 부분부터 할 거야. 가운데 이제 이제 안 나. 사랑하는 나의 대구 그리고 우리 이곳에 모여 대구. 들어봤다 이거?
<laughs>
<laughs>
으아, 드디어 도착.
몇 시야?
네 시 오십사 분.
<laughs> 빨리 왔다 니가.
거의 다섯 시다, 다섯 시.
야, 여기가 소래포구야?
음.
너무 한산한 거 아니야?
지금 시간이
시간이? 몇 시야?
다섯 시 십일 분이 그렇지.
<laughs> 아, 불쌍해, 저기야. 어, 이거 너무 재밌다. 어, 튀겼다. 응. 사람이 잔인해. 야, 이게 대가리 바다, 바다구이야?
음.
어, 이게 잔인해서 어떻게 뭐. 애들 불쌍해. 아, 빨리 온나 가자.
음,
벗어야 된다.
그러니까.
몇 시고?
엄마.
<laughs> 벌써 일곱 시 다 됐노. <laughs>
음,
응, 다 됐네. 어, 저 이제 숙소 와가지고 몇 시지? 이제 일곱 시 다 됐네요. 조금만 더 자고 이제 축구장 가보겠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날이 흐리다.
음.
이게 사십 년대 공간 만두? 아니 그냥 만두?
고기만두, 사동식.
이거 음, 맛있다.
음,
아니, 되게 뭔가 아삭아삭 씹힌데.
일반 만두랑 다르나?
맛은 비슷해. 근데 씹힌 게 더 많다.
피가 좀 두꺼워 보이는데.
음. 근데 야채가 많이 씹히네.
음, 응? 응. 음.
신기하다.
그냥 이렇게.
그냥 될 때까지. 음. 경기장이 신기하다. 뻥 뚫려있네. <laughs>
위험해, 비바람 맞겠다.
그러니까. 배려가 없네.
근데 위에 천장은 있네. 대구, 대구는 점밖에 없잖아.
어, 배려가 없네, 배려가. 원장석이네.
가방이 없어요.
어.
이 선수가 더해지니까 김도혁 선수가 훨씬 더 잘생겨 보이네요.
예.
이 어떤 선수인지를 이름과 응원 메시지를 함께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카카오톡 검색창에 인천 유나이티드 에프씨 검색하시고 응원 메시지를 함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와.
전반전.
와, 이번에도 어김없이 경기 시작 전부터 이렇게 열심히 응원들을 하더라고요. 와, 진짜 다들 진짜 멋지다. 대구에서 인천까지 되게 많이 와서요. 사람들 제가 봤을 때 눈대중으로 한 이백 명 넘게 온 것 같더라고요.
인천보다 우리가 더 강하다! 경기 시작 전에 저희는 이렇게 이제 슬슬 몸을 풀면서 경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또 경기 시작 전에 이렇게 선수들이 이렇게 우리한테 인사하러 오시더라고요. 와, 방금 인천이 되게 심한 파울을 했는데 그냥 경기를 진행해가지고 골을 먹힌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심판이 와서 이제 무슨 상황이지 한번 살펴보고 있더라고요. 어, 드디어 이제 반칙이 너무 심했는지 심판님이 브이에이아르 판정을 하시러 가시더라고요. 제발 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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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골. 아, 파울이 심하게 심했어요. 그러니까 노골 당한 게 당연하지. 저희는 이 여세를 모아서 이제 빠른 속도로 역공을 하더라고요. 와, 근데 마지막에 되게 마지막 한 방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다들 공격은 너무 잘하고 너무 빨리 올라가고 너무 좋았는데 마지막 한 방이 너무 아쉬웠어요.
와, 하프타임 때 진짜 저 고막 아프더라고요. 와, 이렇게 고막 테러 시간이 끝나고 드디어 후반전이 시작되더라고요.
팬들과 우리 함께 고성동으로 만들지 않도록.
아, 진짜 공격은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한 방이 너무 아쉽더라고요. 크, 마무리가 너무 아쉬웠어요, 진짜. 나이스! 이때 제가 눈앞에서 봤는데 확실히 파울이 맞았어요. 히우드 그 드리블 할 때 딱 그 골키퍼가 발을 건드리더라고요.
그만해, 그만해. 카드 먹어.
아, 이때 히우드가 진짜 너무 강력하게 항의해가지고 저는 솔직히 쫄았습니다.
아, 카드 먹는다.
<laughs> 히우드 혹시나 카드 먹을까봐.
하지마, 하지마, 그만해. 그만해. 카드, <laughs> 그만해. 어, 야, 봐라. 어, 어, 나이스! 어, 이거
피케이 하면 또 우리 골 넣는 득점 기계 에드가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이때 세리머니 보고 저 소름 돋았어요.
아, 피케이 찰 때 공을 잘못 놓고 차는지 다시 피케이를 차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진짜. <laughs> 뭐 하면 더 차면 되지 뭐. 까짓 거. 까짓 거 뭐 한번 더 차서 한번 더 넣으면 되지 뭐. 이렇게 확인사살 갑니다. <laughs> 역시 우리 애들가 한 번, 두 번 차가 넣는 게 아니고 백 번 차라면 백 번 다 넣을 거예요. 진짜 우리 애들가는. 못한 게 없어 우리 애들가 진짜. 인천도 끝까지 이제 따라오려고 열심히 진짜 악바리 있게 따라오더라고요. 아, 진짜 이때 무서웠어요. 어림없는 볼. 아, 터질 것 같은데 자꾸 안 터지더라고요. 와, 이 와중 진짜 인천 구장 잔디는 너무 안 좋더라고요. 선수들 뛸 때마다 잔디가 진짜 난리더라고요. 너무 심했어요, 잔디가.
아, 이렇게 일 대 일로 아쉽게 무승부를 했지만 진짜 다들 열심히 했어요. 진짜 선수들 끝까지 열심히 뛰시더라고요. 진짜 다들 열심히 하셨습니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이렇게 또 선수들이 직접 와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인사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열심히 응원도 하시고 이제 끝까지 자리 남아서 뒷정리까지 다 하시는 그라시에 여러분들 다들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희도 이렇게 이제 경기 끝나고 대구에 조심히 내려갔습니다. 빡!